가만 있어봐. 안녕하세요. 저녁반 갔다가 지금 조금 전에 왔거든요. 그래 부라부라 인사드린다고 이래 보여드립니다. 아들 정신이 없다. 저녁반 갔다 오는데 방울이가 요즘 요 집 밑에서 살다시피 하거든요. 근데 어저께는 저 다른 친구 애들이 있는가 동생들이 있는가 여기서 안 자고 어저께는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아까 저녁반 주로 갈라고 떡 하는데 옆에 건너편에서 떡 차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있지요. 그래가 같이 갔다가 또 같이 왔습니다. 방울이가 요즘 여기서 생활을 하거든요. 그 동생들이 있는가 요 신입생들 보고 그 재미가 붙었는가 깜수는 안 놀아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집단이 앉아 아들이 많아니까 이어서 살다시피 해요. 아, 더보라. 비켜봐, 얄미야. 더워 죽겠다, 이모야. 그래, 밑에 앉아 방울이 단돌이 좀 해놓고 차 단디 보고 다니라 하고. 그래, 안 그래도 이 아들 스트레스 받는다고 또 집에서 또 보리 좀 키워갖고 아침에 들고 왔는데 조래 카트를 시켜놨어요, 벌써. 보리 먹고 스트레스 좀 풀으라고 아들. 그래, 이 꼬맹이들이 또 완전 누군지 확실히 범인을 못 잡아놓으니까 이불에 또 빼놔더만은 한 일주일 달아서 지금 예 며칠 계속 달아서 또 빨래 빨고 이불 돌리기 바쁩니다 지금. <laughs> 이거 또 늘어났거든. 세 개는 더 빨아야 돼 지금 내일. 그래 대소변을 응가도 하고 막 이라네. 또 안 그러더만은 아이고 다행이다, 천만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또 그러고 있다 아닙니까. 그래가 막 새가 빨리 또 보리 갖다 주면 앉아 그 스트레스 풀으라고. 보자 로저야. 저리 카트를 시키란데. 아이고 양이 안 먹어. 양이는 있지 저거 아들 해도록 잡아갖고 그거 하니까네 내 눈치만 봅니다. 내 왔다리 갔다리 하는 행동만 보고 있다 지금. 아이고 잘 먹네. 처음 보제 보리. 앉아 저저 먹고 보리 심어갖고 좀 키워갖고 또 갖고 올게. 보리라도 많이 먹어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뒤에 아들 밟을라. 이마 좀 일어나자. 양이 잘 먹네. 저거 아들은 처음에 저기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싶어가지고 한참을 큰아들 묶고 있는데 뭔고 싶어갖고 한참을 구경을 하고 있던데 앉아. 저것도 아 저거 먹는갑다 싶으란 게 저것도 막 먹고 이카대요. 이거 보리를 처음 바라는 게. 저 뱅뱅이 저거 들어오면 틀어주고 나가면 끄고 이러거든요. 근데 저것도 건전지 애법 드네요. 막 시간 밤에는 앉아 틀어놔주고 자쁘거든요. 그게 건전지가 많이 들어가네. 저것도 보기보다. 예, 저기 4월 4일날 맹현숙님이 3만원 보내주시고, 예. 현숙님 고맙습니다. 늘 이래 챙겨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이래 보내주시면 조금씩 모아갖고 중성화도 해야 되고 아들 사료도 없어가지고 <laughs> 나오면 안 돼, 나오면 안 돼. 그래 저기 제가 윤자님한테 뭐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린다. 너무 죄송스러워 갖고 이거 오늘 낮에 왔습니다. 저 두부모래 5박스 하고요. 두부모래 5박스. 이거 개초원인가 이게 절반 가격으로 그 해서 이거 이제 또 싣고 와야 되거든요. 그래 실으로 갈 여유가 없어 갖고 지금 10kg 한 포하고 20kg 한 포 또 들고 와야 되거든요. 이거는 택배로 오는 게 아니라서 그래 캐처랑하고 이거하고 바깥에 아들 섞어줍니다. 그러다가 이제 키튼 이제 좁게 조금씩 또 섞어주고 꼬마들 있는 데는 키튼을 조금 더 섞어주고요. 그래 캐처랑 키튼 5포하고 이래 보내주셨어요. 윤자님 제가 참 <laughs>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다. 너무 아내 바깥 아들 아내 아들 굶길까 싶어갖고 <laughs> 이래 짬짬이 이래 없지 싶으면 이래 보내주시니까 요 텅텅 비스에. <laughs> 그래갖고 바깥에는 이제 날마다 밥 비는 데는 요만큼 남아가 있거든. 오늘 또 모자랄까 싶어가 아침에 애끼 갖고 그거 한다고 <laughs> 조금씩 그 했어요. 온나 온나 경진아. 그래 바깥에는 밥 많이 먹는 데는 이틀에 한 번, 안 그러면 좀 남는 데는 3일에 한 번씩 그거 하려고요. 안 그러면 이 사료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갖고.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, 응? 들어와 아가들 들어와. 정신없다 이모야들. 들어와. 어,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. 윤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이런 아들 병원비에 아들 먹을거리에 참 다른 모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그래 아들 이래 이어나가고 있네요. 그래 안 굶기고. <laughs> 그래 안에 아도 걱정이지만 바깥에 아들을 완전 굶길 수는 없다 아닙니까, 그지? 그래 이틀이나 3일 앉아 밥을 줄라고 그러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들어와. 어이 어이. 더럽진 않은데 바닥 내도 닦으니까. 에, 들어오셔 들어오셔. 경진아 경진아. 이모야들 뭘 한다. 말 잘 들어야지. 그래 이모야들이 맛있는 거 보내드리지. 너가 말 안 듣는다고 그 한다. 맴매한데. 응? 삼촌 보고 있으면 뭐라 큰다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<laughs> 이 누구 명주야. 들어가 들어가. 어. 그래서 파란 거 파란 터널 저거는 매야님이 꼬마들 꾸러기들 갖고 놀아라고 또 주네야 매야님이. 그래 아들 간식거리 없지 싶어 나놓게네. 없을 거다. 아들이 많다 보니까 간식거리도 제대로 없지 싶어 나놓게네. 케차우를 간식 삼아 이제 미기 봐라 하더라고. 그래 반 정도를 주시더라고요.
그 케찹 이것도 5만원 돈이지 싶은데. 그래 요래 놔놓으니까 막 밥 삼아 간식 삼아 물하고 요래 담아 놨어요. 저거 밥그릇에. 잘 먹네. 아가야 꼬마들도 잘 먹고 경진이도 잘 먹네. 양이야 맞나? 양이 눈 많이 좋아지지야? 괜찮아지지야? 그래 이 스트레스는 그래. 이 잡는데 열을 받아놓은 게 더한 기라 이 양이가. 브라우니는 내 카라 풀어줘놨더만 완전 살판 났어요. 막 완전 자유 몸이 돼갖고 내도 부딪히더만은 풀어주기 좋다고 저 내 카라 풀어준다 잡는데 또 한참 실경이 했네. 또 지사 잡아갖고 가는가 싶어갖고. 어, 아니야, 아니야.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, 예. 윤자님 고맙습니다. 현숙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푼푼이 모아갖고 아들 간식하고 사료도 좀 사고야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야야, 받친다, 받친다. 감사합니다.